네, 관절 통증으로 일상생활이 불편해지면 인공관절 수술을 고민하게 됩니다. 하지만 시기를 놓치면 회복이 더디거나 통증이 오래 갈 수 있는데요. 인공관절 수술 언제 받는 게 가장 효과적일까요? 건강 삼육오에서 알아보겠습니다.
노화로 인한 관절 통증, 언제 수술을 해야 할지 결정하기 어려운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일상생활 속에서 통증이 점점 심해지고 간단한 동작조차 힘들어진다면 인공관절 수술을 고려해야 할 때일 수 있습니다.
인공관절 치환술은 퇴행성 관절염이나 심각한 연골 손상으로 인해 일상생활이 어려운 경우 시행됩니다. 휴식 중에도 통증이 지속된다거나 육 개월 이상의 진통제나 주사 치료 등과 같은 보존적 치료에도 호전이 없는 경우에 수술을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무릎이나 엉덩이 관절의 통증이 심해지고 걷기조차 불편하다면 인공관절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치료를 미루면 통증이 악화될 뿐만 아니라 관절 변형까지 진행될 수 있어 조기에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공관절 수술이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치료를 미루게 되면 관절 손상이 더욱 진행되고 이는 수술 결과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게 됩니다. 첫 번째는 통증이 점점 심해져서 어, 휴식 중에도 통증이 점점 더 악화되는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고, 두 번째로는 근력 감소 및 근위축이 진행되기 때문에 근육량 감소로 수술 후에도 재활도 어려워지게 되고, 무릎을 쓰지 않으면 대퇴사두근이나 햄스트링 근육이 약화가 되기 때문에 이는 수술 후에 재활기간을 길어지게 만들고 회복 속도도 느려지게 하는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무작정 통증을 견디기보다 현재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적절한 치료 시기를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수술 이후에도 꾸준한 관리와 재활 운동을 통해 관절 건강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인공관절 수술 후 빠르고 원활한 회복을 위해서는 적절한 재활 운동, 통증 관리, 감염 예방 및 생활습관 조절이 필수적입니다. 그 후에는 근력 회복 및 균형을 회복하는 근력 강화 운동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또한 생활 습관 개선이 중요하게 되는데 낙상 예방 및 지속적인 관절 보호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인공관절 수술은 그 자체로 중요한 결정이지만 수술 후 관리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수술을 통해 관절의 통증을 해결하고 기능을 회복할 수 있지만 올바른 관리가 뒤따르지 않으면 그 효과를 오랫동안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